안녕하십니까, 윤빛공인중개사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북삼 로얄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인사드려 보겠습니다. 바로 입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가 구미와 경계를 맞닿고 있는 북삼 지역이고, 여기는 오태동, 그리고 이렇게가 북삼 구도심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쪽으로 보시면 북삼 율리지구 도시개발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요쯤으로 해서 북삼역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좀 더 확대해서 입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북삼 로얄 아파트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고, 바로 옆쪽으로, 바로 옆쪽으로는 입주 이 년차를 맞이한 여기 북삼 서희 아파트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북삼 자체가 구도심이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는 북삼 서희가 최근에 입주를 한 아파트고, 음, 그 바로 옆에 로얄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바로 옆, 앞쪽으로, 어, 앞쪽으로 연우 아파트란 아파트가 있는데 현재 공사 중단 상태입니다. 공사 중단 기간이 상당히 오래되었기 때문에, 어, 실제, 음, 실제 현장을 가보시면 조금 흉물스럽게 보이고 있어서 로얄 아파트로서는 상당히 좀 안 좋은 입지라 보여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번 소개드리는 경매 물건이 매매가가 오천에서 육천만 원 정도, 어, 매물 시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소개드리는 경매 최저 매각가는 삼천이백만 원 가량으로 상당히 저렴합니다. 저렴하고, 어, 오천이라 잡아도 천팔백 정도의 갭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겠고, 어, 수리를 어느 정도 하시면 월세 세팅은 충분히 가능한 그런 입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물건 정보 확인하시죠. 사건 번호 이공이일 타경 십일만 사천칠백오십사, 소재지 경북 칠곡군 북삼읍 인평리 육백칠십오 다시 일 백일 동 십일 층, 호수는 천이백십 호입니다. 물건 종별은 아파트고 대지권은 팔 점 육 평, 건물 면적은 십육 점 육삼 평입니다. 감정가는 사천육백만 원이고 최저가는 일 회 유찰되어 삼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십 퍼센트 삼백이십이만 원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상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아니라고 보여지고 인수되는 금액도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등기부 현황상에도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입찰 기일은 다르지만, 어, 구월 이십일 날 사건 진행이 되는 같은 로얄 아파트 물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 타경 십만 이천이백오십삼, 소재지는 동일하고 대지권도 동일하고 건물 면적도 동일합니다. 감정가는 백만 원가량 났습니다. 사천오백만 원, 최저가는 삼천백오십만 원, 보증금은 십 퍼센트 삼백십오만 원이 있고, 이번 사 층 물건 같은 경우는 이 차 기일이 구월 이십일입니다. 구월 이십일에 기일이 잡혀있고, 임차인 현황상으로는 배당 금액이 있는 임차인이 존재하기 때문에 전액 배당 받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실 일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등기부 현황상에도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바로 네이버 중개매물 시세 살펴보겠습니다. 로얄 아파트 이십일 평, 이십일 평 매물은 현재 매매가가 오천이백만 원, 육천오백만 원, 뭐 육천만 원 이 정도 선으로 나와 있고, 육천오백만 원 같은 경우는 리모델링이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것이 현재 매매가 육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는데, 현재 제가 볼 때는 육천오백만 원까지는 금액이 조금 어렵다 보여지고 한 육천이나 오천 후반선에서 거래가 이루어질 것이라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천이백만 원 같은 경우는 아마 수리가 안 됐을 것으로 보여지는 매매 금액입니다. 그래서 이번 북삼 로얄 경매 물건 같은 경우는 어, 첫 번째 소개드린 물건과 두 번째 소개드린 물건은 층수가 십이 층과 사 층인데 최저 매각가는 어, 삼천이백만 원 가량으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매매 시세와는 한 이천만 원 가량 갭이 있는 금액이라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로얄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올 수리를 하신다 해도 도배, 장판, 화장실, 싱크대 정도 수리를 하신다면 한 육칠백 정도는 금액이 산정된다 보시면 되고, 취득세와 뭐 리모델링 비용 토탈 하셔도 사천만 원 안 넘어가는 금액으로 어, 투자가 이루어진다면 충분히 임대 수익과 함께 저렴하게 매수를 하셨으니 충분히 시세 차익도 볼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 보여집니다. 인근으로도 어, 로얄 아파트와 비슷한 연식들도 모두 한 육, 칠천 정도는 매매가가 이루어지고 있고, 칠, 팔천, 어, 뭐 일억 가까이 가는 그런 비슷한 면적의 아파트들도 있습니다. 다만, 다만 로얄 아파트는 바로 앞쪽으로 공사 중단된 아파트가 있어 조금 흉물스럽게 보일 수 있다는 점, 이 점 참고하시고 현장 영상에도 제가 담아놨으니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바로 현장 영상 확인하시죠.